제 결혼식 일주일 전은 좋은 의미로 현실 같지 않을 거라 여겼습니다. 마지막 피팅, 결막한 전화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며 느껴진다는 그 조용한 설렘. 그런데 대신 무거웠어요. 가슴에 이유 모를 응어리를 안은 채 하루하루를 걷는 것 같았죠. 제 이름은 제임스입니다. 서른네 살, 물류 분야에서 일하며 단순하고 체계적인 삶을 살아왔죠. 저는 드라마 같은 걸 믿지 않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약속을 지키고, 함께 하기로 한 사람에게 제대로 하는 걸 믿었죠. 그렇게 엘리자베스를 사랑했습니다. 사 년을 함께 했어요. 그녀는 날카롭고 분명했으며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방에 들어서는 순간 모두의 주목을 받는 그런 여자였죠. 마케팅 일을 했고 마감 압박 속에서도 번뜩였으며 색깔로 구분된 캘린더를 사랑했습니다. 제 프로포즈에 yes라고 했을 때 저는 세상에서 가장 운 좋은 남자라고 믿었어요. 그녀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저를 선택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아니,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금가는 아주 사소하게 시작됐어요. 그녀는 점점 더 늦게까지 일하기 시작했고 휴대전화는 항상 화면을 아래로 향했죠. 하루는 어땠냐고 물으면 대답은 점점 짧아졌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결혼식 스트레스라고 말했어요. 모두 결혼 전 몇 주는 혼란스럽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최대한 서포트에 힘썼어요. 업체들을 처리하고 예금을 지불하고 그녀가 멀리 있는 듯할 때마다 안심시켰죠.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계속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제 최고의 친구 마크가 준비한 bachelor dinner 삼 일 전, 엘리자베스가 차가 또 이상이 있다고 했어요. 눈을 굴리며 농담처럼 이번 주를 넘기려면 기적이 필요할 거라고 말했죠. 마크가 그 말을 듣고는 필요할 때마다 태워다 주겠다고 했습니다. 마크는 대학 때부터 가장 친한 친구였죠. 우리는 같은 집에서 살고 이별과 실직도 함께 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그를 믿었어요. 만약 이 이야기가 질투에 관한 거라면 거기서 끝났을 겁니다. 하지만 아니었죠. 이건 불편하다는 이유로 제가 무시한 직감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화요일 오후, 저는 일찍 퇴근해 엘리자베스를 깜짝 놀래주려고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테이크아웃 음식을 사왔어요. 그녀가 힘든 한 주를 보냈으니 작지만 생각이 깃든 일을 해주고 싶었죠. 우리 아파트 단지에 들어서는데 마크의 차가 평소 주차 장소가 아닌 뒤쪽에 주차된 게 보였어요. 그때는 별 생각 안 했는데 엘리자베스의 차가 보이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죠. 차를 세우고 건물 쪽으로 걸어가다가 멈췄습니다. 마크 차 창문이 안개가 자욱했어요.
그 사실만으로는 아무 의미도 없어야 했죠. 밖은 추웠지만 그 정적이 이상하게 느껴져 걸음을 멈췄습니다. 몇 걸음 더 다가갔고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죠. 제가 문을 두드렸다고, 제가 왔다고 말했으면 좋겠지만 아니었습니다. 저는 꼼짝도 못하고 서서 차 안에서 움직이는 형체들을 바라봤어요. 그때 조수석 문이 살짝 열리며 엘리자베스의 손이 보였습니다. 제가 준 반지가 빛을 받아 반짝였죠. 저는 웃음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당황하는 소리도 듣지 못했어요. 제가 들은 것은 익숙함이었습니다. 우연히 생기지 않는 그런 편안함이었죠. 그들이 나를 보기 전에 저는 뒤로 물러섰어요. 아주 평온하게 거의 기계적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마치 제 몸이 제 정신이 너무 일찍 부서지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처럼요. 차에 타서 그냥 달렸습니다. 어디로 갔는지 기억나지 않아요. 단지 핸들을 꽉 움켜잡아 손이 아팠던 것만 기억할 뿐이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왔을 때 엘리자베스는 평소처럼 있었어요. 오늘 하루는 어땠냐고 묻고 제 뺨에 키스하고 마크가 심부름하는 데 도움을 줬다고 말했죠. 저는 고개만 끄덕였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그녀 옆에 누워 그녀의 숨소리를 들으며 무서운 깨달음을 얻었어요. 진실은 시끄럽지 않았습니다. 진실은 조용한 습관이었고 완벽하게 연습된 것이었죠. 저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 문에 놓인 그녀의 손이 떠올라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그 모습이 전혀 당황하거나 죄책감에 찬 것처럼 보이지 않았던 방식이요. 새벽이 오자 한 가지는 분명해졌어요. 제 삶이 곧 어떻게 될 거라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은 더 이상 현실이 아니라는 것이었죠. 저는 옷을 입고 차 키를 챙기며 모든 것을 바꿀 한 가지 결정을 내렸어요. 바로 엘리자베스에게 다가가 따지지 않기로 한 겁니다. 그것조차 저를 놀라게 했죠. 저는 출근하고 회의에 참석하고 이메일에 답장하고 들리지도 않는 농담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겉으로는 아무것도 변한 게 없었습니다. 속으로는 모든 것을 다르게 바라보고 있었죠. 마치 막 자신의 발밑 바닥이 갈라졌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처럼요. 저는 아직 화나지 않았습니다. 관찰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 평정심이 분노보다 훨씬 더 저를 두렵게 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엘리자베스에게 늦은 배송 검수가 있다며 저녁 먹고 나서야 들어올 거라고 말했어요. 그녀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휴대전화에서 고개도 들지 않았죠. 저는 대신 마크의 집으로 차를 몰았어요. 할 말을 준비하지도 고발할 말을 연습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그의 얼굴을 보아야 했을 뿐이었죠. 그가 문을 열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저를 보는 순간 사라졌어요. 우리는 몇 초 동안 침묵 속에 서 있었고 그 몇 초는 우리 친구 관계 전체보다 더 길게 느껴졌죠. 저는 조용히 단 한 가지를 물었습니다. 얼마나 오래? 그는 숨을 내쉬었어요. 더 이상 거짓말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에 찬 남자처럼요. 그는 몇 달 전에 시작되었다고 말했어요. 일어나지 말았어야 할 일이라고, 결혼식을 망치고 싶지 않아서 결혼식 후에 말하려고 했다고 했죠. 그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굳어졌어요. 산산조각 나지 않고 단단해졌죠. 저는 그의 솔직함에 감사하다 말했습니다. 돌아서서 떠났어요. 그는 저를 따라오지 않았죠. 따라올 필요도 없었어요. 어떤 끝은 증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의 삶이 얼마나 조심스럽게 꾸며져 왔는지 깨달았어요. 늦은 귀가, 짧은 대답, 빌린 차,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불운한 게 아니었어요. 저는 몰랐을 뿐이었죠. 아파트에 들어서자 엘리자베스는 아무 일도 없는 듯 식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미소 지으며 배고프냐고 물었죠. 저는 이야기할 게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반초 동안 굳었어요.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저는 제가 본 것을 말했어요. 마크와 이야기했다고 말했죠. 목소리를 높이지도 그녀를 모욕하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사실을 말했을 뿐이었죠. 그녀는 울었어요. 사과했습니다. 혼란스러웠다고, 아무 의미도 없었다고, 여전히 저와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죠. 그 말들은 마치 이 날을 대비해 연습해온 대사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듣기만 했습니다. 그리고는 결혼식은 취소라고, 연기되는 게 아니라 취소라고 말했어요. 그녀에게 마흔여덟 시간 동안 짐을 싸서 다른 곳에서 지낼 장소를 마련하라고 말했죠. 그녀는 우리 고칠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아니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믿음은 압박받는 상황에서 다시 쌓는 게 아니니까요. 믿음은 보호하거나 영원히 잃는 것이라고요. 다음 며칠은 물류 처리, 업체에 연락하기, 가족들에게 설명하기, 한때 기대했던 계획들을 취소하는 흐릿한 시간들이었어요. 모든 전화가 아팠지만 동시에 하나씩 할 때마다 가벼워졌습니다.
내가 지고 있던 무게를 하나씩 벗어던지는 것처럼요. 엘리자베스는 조용히 이사했어요. 반론하지 않았죠. 그녀도 더 이상 협상할 것이 없다는 걸 일부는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마크는 긴 사과 메시지를 보내며 언젠가 이야기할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답장하지 않았어요. 어떤 대화는 해결 없이 끝나기도 하고 그것 역시 완전한 마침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제 결혼식이었을 그날 아침, 저는 혼자 일어났습니다. 문에 걸려있을 옷도 없고 냉장고에 붙어 있을 일정표도 없었죠. 그저 고요함 뿐이었어요. 저는 커피를 내려 창가에 앉아 도시가 깨어나는 것을 바라봤습니다. 몇 주 만에 처음으로 제 가슴이 답답하지 않았어요. 아프지 않았다고 거짓말은 안 하겠습니다. 분명 아팠죠. 제가 가질 거라 생각했던 미래를 잃는 것은 깊은 상처였습니다. 하지만 그 미래가 거짓말이 되기 전에 잃는 것은 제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선물이었어요. 한 달 후, 우연히 만난 공통 지인이 엘리자베스와 마크가 관계를 이어가려 노력 중이라고 말해줬어요. 그 소식은 제가 예상한 것처럼 따가움이 남지 않았습니다. 낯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먼 느낌이었죠. 그때 저는 제 결정이 옳았다는 걸 알았어요. 저는 약혼자와 가장 친한 친구를 잃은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환상을 잃었죠. 그리고 제가 얻은 것은 명확함, 자존감, 그리고 다시 제 것이 된 삶이었습니다.